안녕하세요. 매일 10분 어르신들의 쉽고 빠른 정보를 전하는 라이프 시니어입니다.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혹시 1,000만 원 빚이 있다면 200만 원만 갚으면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? 농담이 아닙니다. 정말 가능한 일입니다. 카드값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, 병원비 대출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. 정부에서 빚을 최대 80%까지 없애주는 제도가 있습니다. 그것도 이제 상시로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실제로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, 내 상황에서는 얼마나 빚을 줄일 수 있는지 구체적인 숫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르신들, 이런 상황 많이 겪고 계시죠? 71세 김 어르신은 카드 빚 800만 원 때문에 매달 이자만 20만 원씩 내고 있는데 원금은 줄지 않아서 포기 상태였습니다. 65세 박 어르신은 코로나로 가게 문 닫고 대출 1,500만 원이 생겼는데 연금 100만 원으로는 생활도 어려운데 이자까지 내야 하니 막막했습니다. 68세 최 어르신은 병원비 때문에 빌린 돈 600만 원을 수술 후 일을 못해서 3개월째 연체 중입니다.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 정부에서 나선 겁니다. 더 이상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. 구체적으로 얼마나 도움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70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를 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 빚이 1,000만 원 있다고 해봅시다. 기존에는 매달 이자 15만 원씩 평생 내야 했습니다. 하지만 혜택 적용 후에는 원금 50% 감면으로 500만 원만 갚으면 됩니다. 월 상환금도 10만 원 정도로 줄어들고요. 총 절약 금액은 500만 원 더하기 이자 절약분입니다. 일반 어르신의 경우, 즉 60세에서 69세 사이 분들은 빚 1,000만 원 기준으로 성실 상환 시 750만 원 갚고 나머지 100만 원 추가 감면 받아서 실제 상환 금액은 650만 원입니다. 총 절약 금액은 350만 원입니다. 수급자 어르신의 경우는 빚 1,000만 원 기준으로 원금 50% 감면받아서 500만 원만 상환하면 됩니다. 이자율도 대폭 감면받아서 연 15%에서 연 3%에서 5%로 줄어듭니다. 총 절약 금액은 500만 원 더하기 이자 절약분입니다. 연체 상황별로 실제 혜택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연체 1일에서 30일 아직 심각하지 않은 경우에는 카드빚 500만 원에서 이자 50% 감면받습니다. 기존 월 이자 10만 원이 5만 원으로 줄어들어서 연간 60만 원 절약됩니다.
연체 1개월에서 3개월 조금 심각한 경우에는 70세 이상 어르신은 원금 30% 감면받습니다. 1000만원 빚이 700만원만 갚으면 되니까 300만원 절약됩니다. 연체 3개월 이상 매우 심각한 경우에는 70세 이상 어르신은 원금 50% 감면받습니다. 1000만원 빚이 500만원만 갚으면 되니까 500만원 절약됩니다. 월 상환금을 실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. 기존 상환 방식에서는 1000만원 빚에 연 15% 이자로 월 상환금이 약 18만원이고 상환 기간은 7년에서 8년입니다. 하지만 채무조정 후에는 감면 후 500만원에 연 3% 이자로 월 상환금이 약 8만원이고 기간은 5년입니다. 매달 10만원씩 절약되는 겁니다. 특별 혜택으로 탄력 상환이 있습니다. 갑자기 수입이 줄었을 때 기존에는 매달 15만원 무조건 내야 했지만 탄력 상환으로는 월 7만원만 내고 나머지는 나중에 갚을 수 있습니다. 당장 월 8만원 부담이 줄어듭니다. 그럼 나도 받을 수 있을까요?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카드빚, 대출 때문에 어려우신 분, 병원비 때문에 빚진 분, 연금만으로 생활이 어려우신 분, 장사가 안 되어 빚이 늘어난 분들입니다. 특히 유리한 분들은 70세 이상은 원금 50% 감면, 수급자는 원금 50% 감면, 중증 장애인은 원금 50% 감면 받습니다. 신청 방법은 가장 쉬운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1단계는 전화 상담부터 시작하세요. 전화번호 1600-5500번으로 전화해서 채무조정 상담 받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. 내 상황에서 얼마나 혜택 받을 수 있는지 바로 알려줍니다. 2단계는 서류 준비인데 간단합니다. 신분증, 소득증명서나 연금 수령증명서, 빚 관련 서류인 카드 내역이나 대출 계약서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3단계는 신청입니다. 직접 방문해서 가까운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에 가시거나 온라인으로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거나 전화로도 신청 가능합니다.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짜 업체를 조심하세요. 정부에서 빚 없애드립니다 하고 전화 오는 건 100% 사기입니다. 수수료 요구하는 것도 사기입니다. 공식 창구는 신용회복위원회만 믿으세요. 어르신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70세 이상 어르신은 빚의 50%를 없애드립니다. 1000만원 빚이면 500만원만 갚으면 됩니다. 일반 어르신은 성실히 갚으면 최대 35% 절약 가능합니다. 연체 중인 분은 지금 당장 상담받으세요. 늦을수록 불리합니다. 전화번호는 1600-5500번이고 무료 상담입니다. 감면율 등은 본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
빚 때문에 잠 못 이루시던 분들이 편히 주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주변에 어려움 겪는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매일매일 행복한 시니어를 위하여 노력하는 라이프 시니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